자, 이스트소프트의 주가가 오늘 1% 조정을 받았는데 3거래 연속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억장이 무너지죠. 하지만 극히 일부의 극소수의 분들은 분명히 오늘도 영상을 찾아보시면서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어디서 수작질이야? 어디서 수작질이냐? 저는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차트를 왜 자꾸 3거래 연속 하락하는 것만 볼까? 라는 생각을요. 근데 돌이켜보면 저도 그랬어요. 제가 주식 정말 더럽게 못할 때는 이런 3거래 연속 하락하는 걸 보면은 아, 또 손절해야 돼? 한숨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 분이라도 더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한 분이라도 더 이 흐름을 알고 수익을 내시길 바라는 마음에 오늘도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하락할 때 영상을 찍으면 역으로 저한테 이럴 겁니다. 어디서 수작질이냐? 자, 수작질인지 아닌지는 두고 보자고요. 주가는 급등 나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급등 가능성이 아니라 급등 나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제가 지금도 영상에 근거를 담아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이렇게 주가 하락할 때도 여러분들에게 소신껏 상승하는 방송, 여러분들에게 수익 나는 방송 해드릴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버튼만 꼭 잊지 않고 부탁을 드릴게요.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도 많은데 사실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이런 것들 보면은 제가 정말 무한한 책임감을 느끼고 더 좋은 방송 해드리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주가가 3거래 연속 하락하고 있죠. 3거래 연속 하락하고 있죠. 자, 이때도 3거래 연속 하락하고 지금도 3거래 연속 하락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여러분도 분명히 느낄 거예요. 아니, 뭔가 이상하다. 이게 이렇게 빠질 주식이 아닌데 왜 이렇게 답답하지? 갈 것도 같은데 왜 안 갈까? 그 생각이 들도록 만드는 거예요. 답답하게 만들고 빨리 지치게 만들고 매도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오랫동안 장기간 이 이스트소프트를 보유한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왜냐면은 아니, 이렇게 좋은 흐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조정이 나오면 눈치를 못 채거든요. 근데 일단 팩트를 말씀을 드리면 진짜 완전 개수작입니다. 제가 좀 공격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죄송한데 여러분 집중을 시켜드리기 위함이요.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개수작입니다. 개수작이요. 3거래 연속 주가가 하락을 하는데 거래량이 없단 말이에요. 주가를 한번 이렇게 밀어 올리는데 얼마나 많은 돈이 드냐? 상상을 초월합니다. 중간에 중간에 계속 단타 물량이 들어오고 앞전에 매수했던 사람들은 없습니까? 앞전에도 거래량 많이 터졌단 말이에요. 우리 언제 매수 많이 하죠? 급등 이후 눌림목에, 급등 이후 눌림목에 급등할 때 이때 들어왔던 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면 본전 매도 분명히 많이 합니다. 본전 매도 안 했다? 그럼 이런 하락하는 걸 보고 아, 매도해야 되나? 걱정합니다.
나중에 주가가 조금만 올라오기 시작해도 분명히 매도가 또 어마어마하게 나올 거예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거 너무 대놓고 털고 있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제가 또 증명해 볼까요? 매수 신호가 뜨죠. 주가가 다음날 조금씩 올라가는데 어떻게 됩니까? 갑자기 1,500억의 거래대금이 들어옵니다. 이거 누가 담은 거예요? 개인이 담았다? 미안하지만 빨리 은행 가시기 바랍니다. 주식하지 마세요. 개인은 이런 흐름 만들 수가 없단 말이에요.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그죠? 근데 주가가 또 상승해요. 2,200억입니다. 목표선 터치하면서 주가가 윗꼬리를 달죠. 자, 그래서 목표선을 잘 보라고 하는 거예요. 목표선 도달하면은 한 번은 조정받는다. 우리 방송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면 많은 것들이 도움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또 매수 신호가 뜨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눌리고 주가 조정 받을 때 거래량이 있어요? 없잖아요. 그죠? 없단 말이야. 돈을 써놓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지켜본단 말이야. 그리고 또 담고, 그리고 털고, 털 때 1,200억의 거래대금, 그 다음날 버텨주면서 690억, 그 다음날 680억 매수 신호 뜨고요. 그 다음에 주가 2,500억의 거래대금으로 15% 급등하죠. 매수 신호 뜨고 1,500억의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게 흐름이 보이셔야 됩니다, 여러분. 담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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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를 보고 있는 아주 중요한 타점이다. 주가 급등 시작될 거예요. 이제부터는 꼭 한 주라도 저렴하게 추가 매수, 신규 매수 하시고요. 추가 매수할 여력이 없다. 괜찮습니다. 매도를 잘하면 돼요. 매도 화살표가 뜨면 매도를 하면 되는데 목표선이 위에 있죠. 목표선까지는 주가가 급등 나올 거예요. 다만 목표선에 도달하기 전에 이런 매도 화살표가 먼저 뜨는 변수가 있을 수 있는데 그때는 한번 판단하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 주가는 급등 타이밍이다. 매수 신호가 떴고 저도 매수해놨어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구독 버튼만 꼭 부탁을 드릴게요. 구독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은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가끔 이제 방송을 놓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방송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 타이밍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도록 제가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010-4469-6279 여기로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제게 구독, 구독이라고 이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할 거예요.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이밍을 알려드릴 건데, 제가 매수 타이밍을 보내드리는 시기는 이렇게 장중에 세력들이 매수했다라는 황금 다이아가 뜰 때 신호를 보내드려요. 매수하자라고요. 제가 방송보다 여러분들에게 먼저 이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문자로 알려드리고요. 방송도 해드리는데 당연히 방송보다 먼저 문자로 받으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겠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뜨고 우리가 매수를 해놓고 다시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파란색 화살표로 뜰 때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황금색 다이아가 뜨면 함께 매집을 해서 파란색 매도 화살표가 떴을 때, 세력이 매도를 하고 있을 때 종목을 매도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보이시죠? 자, 여기도 보시면 황금색 다이아가 뜨는데 이럴 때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했구나 라는 신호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받으시면 확인하시고 매도가 떴을 때 또 우리 방송도 보시고 문자도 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죠. 최근에 루닛의 주가도 올라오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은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지 않을 때는 보시면 황금 다이아가 뜨질 않아요. 그죠? 그리고 다시 세력이 주가를 매집을 한다라는 시그널이 떴을 땐 조용히 황금 다이아가 뜹니다. 다이아 뜨고 매수, 매도, 매수 이렇게 반복을 하면 돼요. 보이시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뜰 때 매수, 세력들의 매도가 뜰 때 파란색 화살표 매도가 뜰 때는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방송 보고 계시다면은 꼭 구독 버튼만 부탁을 드리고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누르셨다면 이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으실 준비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한 통 남겨서 제가 보내드린 타점을 받는 건 전혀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 보내드린 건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제게 정말 어려운 게 있어요. 저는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것보다 정말 어려운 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구독하는 거예요. 이 구독 버튼을 누르게끔 만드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아무리 좋은 분석을 해드려도 사실 똑같은 종목을 놓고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그죠? 똑같은 가격에 매수를 했더라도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챙겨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만 많이 눌러주시면서 많은 응원과 또 주변에 공유 버튼 꼭 해주시면서 우리 채널 성장 도와주시면 자, 그만큼 보답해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스트 소프트는 그래서 일봉상의 이 흐름만 보더라도 이게 어마어마한 돈을 쓰고 있는 세력들의 수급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어요. 이성적으로 판단하세요, 여러분. 돈이 들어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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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나간 돈은 없죠. 빠져나간 돈이 없다. 빠져나간 물량이 없다. 누군가는 물량을 어마어마하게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왜 물량만 모아갈까요? 시간을 끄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올려주면 안 되거든. 영상을 중간에 끄고 나가면 백날 말해도 모릅니다. 간절함이 없어요. 간절함이 있는 분들만 지금까지 본다는 걸 알아요. 모든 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다는 걸 압니다. 자, 그 간절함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기가 막힌 패턴 하나 말씀드릴게요. 바로 올려주지 않는 이유? 여기서 바로 올려주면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이 매물대 안에 정말 많은 사람들의 물량이 기다리고 있다란 말이에요. 주가가 급등할 때 매수를 많이 하죠. 보통 거래대금도 많이 터졌고 거래대금이 많이 터져 있다. 하락할 때 거래대금이 진짜 많이 터져 있는데 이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물렸겠어요. 대놓고 털고 나갔는데. 그런데 주가가 하락할 때는 거래대금이 없어요. 사람들이 손절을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못하는 거죠. 언제 손절할까요? 주가가 올라올 때? 첫 번째, 맞아요. 주가가 올라올 때 합니다. 두 번째, 기다리는 사람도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이럴 때 주가가 무작정 초급등 나오기만 하면은 사실 이 물량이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누가 봐도 세력이 매집하는 것 같거든요. 누가 봐도 주가 올릴 것 같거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은 내가 매집하고 있는 걸 들키고 싶을까요? 내가 너네 물량 이거 받고 주가 급등시킬 거야. 티를 내고 싶겠어요? 티를 안 내고 싶거든. 근데 티를 안 내려고 해도 거래대금이 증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연기를 하죠. 올렸다가 쉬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첫 번째 주가가 올라올 때, 아, 내가 이때 매도할 걸 왜 안 해가지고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뒤늦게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조금만 주가가 올라와도 똑같은 고점에서 사람들이 매도를 하게 돼요. 그리고 주가는 물량을 받고 초급등이 나오죠. 네, 이스트소프트는 오늘 영상 촬영하는 날짜 1월 8일인데요. 주가 23,750원, 23,750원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전고점 향해서 초급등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영상 보시면서 이스트소프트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꼭 기억하시고요. 매수 신호가 떴죠. 매수 신호가 떴죠. 이제는 급등이 나올 타이밍이다. 그리고 급등이 나오기 시작할 때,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할 때 당황하지 마시고 이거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아니 나만 놓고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목표선까지 도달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 목표선이 추가 급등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주가가 목표선을 따라가게 되는 거니까 급등도 계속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목표선에 도달하기 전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매도 화살표가 뜨면서 변수가 발생을 해요. 주가를 한번 눌러주고 가는 거죠. 이렇게 주가를 눌러주고 갈 때는 매도 화살표가 뜨니까 여러분들에게 방송으로 알려드리면서 이런 변수들에 대해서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는 오늘 영상을 그냥 지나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지금까지 영상을 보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모두가 열심히 하지만 모두랑 똑같이 열심히 하면 결과는 남들과 똑같을 수밖에 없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셨고 구독까지 하셨다면 남들과는 다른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댓글로 영상 끝까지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씩 응원 댓글 부탁드리고요. 꼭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제 연락처 알려드릴게요. 다시 한번 010-4469-6279 제 연락처고 여기로 구독이라고 남겨놓으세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서인지 그래도 요즘은 이제 구독자분들 100명 늘어나시면은 예전처럼 뭐 문자가 뭐 200개, 뭐 2배 가까이 뭐 차이 나고 그러진 않거든요. 그래도 여전히 구독자 수보다 문자를 요청하시는 분들의 수가 더 많습니다. 구독은 꼭 기억하시고 구독 꼭 눌러주는 거 기억하시고, 네, 문자 알림 드릴 테니까 여기로 구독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나중에 매도 화살표가 뜰 때, 목표선에 도달했을 때 방송보다 먼저 여러분께 이 타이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스트소프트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